임석환 육이오 참전 유공자 회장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나오시는 동안 또 한번 해야죠. 석탄발전소 폐쇄하라! 언제나 이렇게 집회장은 뜨거워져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포천 시민 여러분 만나게 되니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육이오 참전 유공자 포천지회 임석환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름다운 포천! 네, 아무래도 다 기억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다 적어왔습니다. 적은 거를 읽어서 드릴 때에 마음에 닿으면 포천발전소 폐쇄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 날씨를 가만히 보니까 참 좋은 날씨다. 햇빛이 내려쪼이면 더워서 강사님들이 말씀하는 걸 잘 듣지 못하는데 그래도 바람이 불고 구름이 끼고 여기 연사님들이 말씀하시는 것마다 잘 소화시켜 주신다 하는 것을 생각납니다. 오늘 여기 모인 목적이 무엇 때문에 모였느냐 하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앞날의 후손들에게 살기 좋은 포천, 공기 맑은 포천, 물맛 좋은 포천, 인심 좋은 포천을 후세들에게 만들어주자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좋으면 석탄발전 반대! 외치죠. 예. 그런데 포천시 중심가에 석탄발전소 이곳에 세워져 있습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석탄만 생각하면 독소가스, 생명을 위협하는 석탄, 옛날에 무연탄이라 그랬습니다. 무연탄을 집에다가 피워놓고 보면 아침에 자던가 밤에 자면 가스 먹고 숨졌다, 가스 먹고 정신 잃었다. 그러면 어떡합니까? 그 당시에는 약이 없기 때문에 김치 국물을 갖다 먹여서 살던 생각이 납니다. 이러한 무시무시한 석탄가스, 오늘 여러분 여기 보이죠? 어, 높이 좀 굴뚝이 서 있습니다. 왜 높이 서 있을까요? 이 양반들이 먼저 알고 있어요. 나쁜 것이 나온다. 이것을 배출하기 위해서는 조금 높이 굴뚝을 세우자. 저는 생각했습니다. 지금 현재 있는 이 연통은, 굴뚝은 우리 포천 시민만이 백 퍼센트 먹을 수 있는 압도 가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조금 높이 한다고 하면 주변에 있는 양주, 남양주, 의정부, 철원, 강원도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가만 안 있을 거예요. 그래서 포천을 너무나도 무시하고 포천만이 백 퍼센트 가스를 먹으라고 만들어낸 석탄 발전소입니다. 이걸 그대로 보고 있겠습니까? 오늘 수차례 말씀하셨듯이 석탄 발전소 폐쇄하는데 우리 총력을 기울여서 조금 전에 우리 시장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목숨을 다할지라도 이것을 이 해결을 하겠다. 국회의회 의장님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한몸 한뜻으로 뭉쳐서 이 일을 해결해 나갑시다. 석탄발전소, 식물, 동물, 포천의 아름다운 산들, 인명피해까지 몹쓸이 썩어지게 만든 것이 석탄의 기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녀들의 마음에 맑은 공기를 먹여야죠. 물맛이 좋아야죠. 그 전에 예를 한번 듭니다. 박무국 시장님 때 제가 환경운동본부 참전유공자 회장했습니다. 우리 시장, 그 당시 군수님, 우리 군수님께서 직접 나와서 우리 육이오 참전용사들과 같이 쓰레기를 주웠던 그때, 그 당시에 이동 막걸리 하면 물 좋고 산 좋고 너무너무 좋아서 세계가 알려줄 수 있도록 대한민국이 포천 막걸리, 이동 막걸리를 찾았습니다. 지금은 찾지 않아요. 이것을 바로 세우자고 하는 우리 시장님과 시의회 의장님, 그때 여러 우리 공직자 여러분들의 마음입니다. 이것이 우리 포천 시민 여러분들이 마음을 같이 안 하면 참 힘든 거예요. 뒷받침해주고 크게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 시장님과 시의회 의장님 모든 분들에게 잘 쓸 수 있도록 우리는 잘 받들어 사용해야 합니다. 세계 강대국이라고 우리 대한민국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우리 포천은 제일 낙후된 석탄발전소를 세워놓고 후진 포천시를 만들려고 하는 씨에스 사장님 관여되는 분, 마음을 다시 한번 돌려서 저희들과 이 자리에 나와서 포천의 아름다운 강산을 만들 수 있도록 협력해 주시고 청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석탄발전소를 없애고 우리 사람이 마셔야 하는 산소발전소를 만들어 주시기를 씨에스 석탄발전소 관여자들에게 묻습니다. 좋은 일도 많이 있는데 해필이면 포천에 와서 이렇게 우리 시민들을 골탕 먹이고 후손들에게 골탕 먹이고 온 시민들이 연탄가스에 쓰러지고 맙니다. 여러분, 지금 이거 바람 불죠? 상당히 시원합니다. 이 바람은 저 열기가 다리 걸고 올라가는 게 아니죠. 우리 마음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시갑니다. 백 퍼센트 정도 나오는 걸 우리 시민이 하신 거예요. 당장 이 시간 저들 나와서 정말 마음을 깨끗이 하고 서로 손잡고 포천의 아름다운 동산, 물맛이 좋고 공기가 좋고 인심 좋은 포천을 만들어 주시다 하는 것을 저는 말씀드립니다. 이 자리에 참석하신 우리 박윤 시장님, 시의회 의장님, 여러 많은 의원들, 막 우리 오늘 모인 많은 분들의 소리를, 외침의 소리를 들으시고 꼭 해결해 주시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내 부족한 것을 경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름다운 포천!
네. 사회의 어르신다운 말씀 너무나도 잘 들었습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런 국가유공자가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또 이렇게 편안한 삶을 살지 않나, 이런 감사의 마음을 드립니다. 자, 과거가 현재가 되고 현재가 쌓여 미래가 되는 거지요. 예, 우리 사회에 이러한 훌륭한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이러한 좋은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포천의 저 지에스 석탄발전소가 웬 말입니까? 우리 다시 한번 외칠까요? 폐쇄하라고. 석탄발전소 폐쇄하라! 네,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우리 대진대학교에서 이상희 학생이 결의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자유, 자유발언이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포천에 있는 대진대학교 총학생회 일 학년 이상희라고 합니다. 제가 이 자리에 나온 이유는 대학교에 재학 중인 삼 학년 이승우 학생의 발언문을 대, 대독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포천에서 살고 현재 서울에 있는 대학교에 재학 중인 이승우라고 합니다. 마음 같아선 제가 직접 참여하고 싶, 발언하고 싶었으나 하필 오늘이 학교 시험이라 부득이 대리 낭독을 부탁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라도 여러 어르신들과 많은 포천 시민과 함께 말할 수 있다는 것이 참으로 영광입니다. 여러분, 요즘 파란 하늘이 그립지 않으신가요? 또 맑은 공기가 그립지는 않으신지요? 미세먼지가 활개치는 현재 우리는 마음껏 숨을 쉴 수도 자유롭게 길거리를 다닐 수도 없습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 항상 나오는 미세먼지에 더해 중국에서까지 날아오는 미세먼지로 우리는 삶의 제약을 받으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대기업이 포천에 찾아와 석탄 발전소를 짓겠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아도 고통받으며 살고 있는데 더 고통을 받으면서 살라고 강요합니다. 그들은 깨끗한 석탄을 쓴다며 미세먼지 걱정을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깨끗한 석탄이 있다는데 왜 깨끗한 쓰레기는 존재하지 않을까요? 무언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석탄이 미세먼지 발생 주범 중 하나라는 것은 이미 여러 세계 기구에 밝혀진 사실입니다. 하다못해 정부에서는 석탄 발전소를 줄이는 정책을 실행 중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에스, 당신들은 도대체 왜 석탄 발전소를 고집하려 합니까? 지에스를 비롯한 많은 대기업들은 원가 절감을 위해서 석탄 발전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자본의 논리에만 충실해 우리의 인류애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윤을 위해서 언제까지 힘없는 국민들이, 우리 포천 시민들의 고통을 겪어야 합니까?
우리가 오늘 여기에 나온 것은 단순히 포천에서만 석탄 발전소가 안 된다는 게 아닙니다. 대한민국에서, 아니 지구에서 더 이상의 석탄 발전소는 안 된다 라고 말하기 위해, 행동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우리의 건강을 위해, 아직 태어나지 않은 미래 세대들을 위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우리는 평범했던 일상들을 되찾기 위해 나왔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평범한 일상을 영원히 되찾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행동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평범한 일상을 다시 되찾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저 지에스 같은 공룡 기업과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아무 대응 없이 방관하고 있으면 그 두려움은 현실이 되고 말 것입니다. 우리는 이곳을 떠나 살 수 있는 선택도 있습니다. 그거 쉬운 일 아닙니다. 또 그런다고 이 설참, 석탄 발전소라는 불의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떻게든 정의를 다시 찾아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시민 여러분, 절대 지치지 마시고 계속 싸워서 정의를 되찾아봅시다. 결국 이런 현실을 바꾸는 것도 결국 우리의 일이니까요. 끝까지 정의를 되찾기 위해 한번 노력해 나가봅시다. 구호 세 번만 외치고 물러나겠습니다. 제가 석탄하면 반대를 외쳐주십시오. 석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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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 젊은 대학생 친구의 말처럼 실천하고 행동하고 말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루어낼 수가 없습니다. 없어져야 할 석탄이, 그것도 발전소가 이곳 포천에 웬 말입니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반드시 석탄 발전소는 없어져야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포천 가평위원장이신 이철희 위원장님께서 자유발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바랍니다.